부동산 피에프 대출이 힘들어지면서 부산의 주택 건설업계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미분양 주택은 두 배 이상 늘었고 착공 실적은 급격히 줄고 있는데요. 부산시와 부산도시공사는 사업 조기 발주와 공공주택 공급 확대로 활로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만흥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십일월 기준 부산의 미분양 주택은 이천오백삼십사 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구백칠십육 건에 비해 이 년 사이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반면 주택 인허가와 착공 건수는 눈에 띄게 감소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천오백십구 건에서 지난해 십일월에는 천백십일 건으로 줄었습니다. 고물가와 고금리 현상이 지속되고 부동산 피에프 시장이 경색되면서 부산의 지역 건설 경기는 얼어붙었습니다.
사업이 진행이 땅을 가지고 사업을 계획을 했다가도 이제 뭐 피에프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땅 그냥 묵혀두는 거죠.
이 같은 상황에서 지역 건설 위기 대응을 위한 상황 점검 회의가 부산시 주요 간부들과 부산도시공사 사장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부산시 대책의 포커스는 공급 확대에 맞춰졌습니다. 가덕도 신공항 사업에 지역 업체를 참여시키고 관급 공사를 신속 발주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임대주택 공급을 확대해 지역 업체들의 참여 비중을 늘릴 예정입니다.
저희들은 공공 어, 임대주택을 금년에 사천오백이십 퍼센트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우리 비엠씨하고 적극적인 협조 협력 체계를 추구할 것이고.
박형준 시장은 지역 경제의 여파가 큰 만큼 즉각적으로 효과를 낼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대책을 주문했습니다.
물량 확대를 위한 뭐 장기적인 방향은 어, 이해가 되는데 조금 단기적으로 이 촉진할 수 있는 방안들은 없어요.
급격한 물가 변동으로 인한 사업비 물가 상승분 반영 부분에 대해서는 국토부 조정안을 민간 사업자들과 지속적으로 협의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 전세 사기 피해자 등의 지원에 사십육억 원을 배정하고 법률 대행 서비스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만흥입니다.